안녕하십니까. 왕자 중고차 이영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준비한, 가지고 온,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는요. 제가 봤을 때 현존하는 모든 중고차, 부산차, 수입차 다 포함해서 모든 중고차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장 핫한 그런 중고차이고, 부산 중고차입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를 자세히 보세요. 이야, 너무너무 예쁘죠? 싶죠? 사고 싶죠? 사고 싶죠? 오늘 제가 준비한 원자중고차에서 준비한 이 중고차는 더뉴트랜저 IG 2021년 1월에 출고된 현재 주행거리가 27,900km 탔어요. 아직 28,000km가 조금 덜탄 용도 이렇도 없고 키다가 이천 흰색입니다. 흰색에다가 이렇게. 파노라마 솔루프가 있어요 흰색 파노라마 솔루프가 있는 더뉴프랜즈 IG의 하이브리드에 가장 인기 있는 르블랑 대박이죠 자세하게 어떤 차량인지 보여드릴 거고요 아직 이 차는요 제조사 보증기간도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여러분들 차 구입한 이후에 모든 발생된 고장이나 하자에 대해서 전부 다 우선 수리가 가능한 그래서 더 좋은, 누구나 갖고 싶은, 더뉴렌랜저 아이즈 하이브비드 러블랑 창입니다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를본자마자 신기한 게 어떻게 이게 아이그 랜저 아이즈 차량의 그냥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실내도 실외도 옵션도 디자인도 전부다 이렇게 다른데 어떻게서 얘가 아이그 IG, 랜저 아이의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라고? 야 한때 정도 있긴 해. 이 정도면 완전 프랜차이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비싼나 아무튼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전유 브랜드 IT 하이브리드의통인연도는 16.2km 이 차는 단순교환이 주둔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 트렁크 보시죠 여기? 아이고 아 트렁크 트렁크가 교체가 됐고 저 앞에 존수석 펜가가 교체가 된단순교환이 조금되어 있는 철판반차 만 됐어요 그밖에 다른 곳은 전부 다 멀쩡하다고 한선농사기록상 교체는 있지만 <목소리> 부사공차라고 검사를 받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감사받은 그런 전용 브라인 알지? 하이브리드 르블랑 량입니다 When you put your hand in my jacket I'm thinking so irrational You flew me international now I, I was reading the signals But that's so unoriginal What if we took this back to my house Under all these lights I gotta take a minute, take a minute, take a minute to calm down But I feel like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Do you think that it would turn you on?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Would you just run off and tell someone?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Should I go and call up a taxi? We can make out for a play in the backseat Please tell me now how that all sounds You can sleep in while I make breakfast Watch cartoons and talk about exits And if you're happy, stick around I just feel like this is worth the risk And never felt a fire like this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 더유 벤저 아이즈 하이피드 르블랑 2021년 9월에 첫 출고된 27,900km 운행 중인 이 차의 중고차 가격은 세타피드 가격은 2,428만원 중고차 가격은 3,700만원 이 금액을 들으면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어쩌면 어? 이차 값이 왜새차값시랑 500만원 밖에 차이가 안납니까? 너무 비싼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 알고 있는데 어 500만원 정확하게 530만원 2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원래는 7 0만 원, 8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야 여러분들도 납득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우선은 이전 차주분도 알고 있어요 이 차가 비싸게 거야다는 거를 알고 계시고 이 차가 중고차 매장에 들어오면 사실은 우리 국내에서 운행하려고 타시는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해외에서 도 인기가 난리네요이 차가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또 국내 우리나라 사람들 전부 다 갖고 싶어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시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실은 중고차 딜러인 저도요, 천7칠백만 원이라고 해도 제가 정말 여유가 있다면, 돈이 있다면 천 천칠백만 원도 전것 같아요. 저는 시세에 대해서는 좀더잘 아는 그런 사람이니까 소비자입장에서 중고차 세력 아삭하게 알 수가 없다 보니까 현재 데이 차량이 그러나 그걸 다 시장에서 어떠한 위치에 어떠한 인지를 갖지고 있는지 아직 몰라서 세차 값이랑 비교만 하면은 물론 비싸지만 모든 접근적인 사람들에게 3,700이면 저도 돈 있으면 사고 싶은 타고 싶은 그런 가격이고 그런 차입니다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봤을 때이 차요 금방 계약해요. 3,800이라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더 비싼 가격에 계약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충분히 한번 고민해보시고요 정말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단이니까 어 만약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조금 서둘러서 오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간혹 차를 보여드리고 소로 오셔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니 이야기를 하는 차들이 있어요 그런 차들은 진짜 금방 이야기 되니까 여러분도 진짜요 조금만 소리를 끊시길 바랍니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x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 i l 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shouldn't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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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Ooh, ooh. It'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t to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a dazzling rain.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세차가 대비 크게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저를 욕하실 수도 있는데 이 차는요 금방 그 가격에 계약이 돼요 그러니까 워낙 인기가 있어서 그래요 정말 진짜 이거 컵이 되기도 고요 사람들이 나오면 바로바로 바로 와서 사시는 그런 신고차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만큼 인기가 많다 보면 여러분들이 찾아가셔서 나중에 강가도덜 간다는 얘기예요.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왕투자 중고차, 윤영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제가 음 계속 더 좋은 차량을 정보를 드릴 테니까 많이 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so good baby Ooh. so good